긴급 회의를 소집한 이유는 어머님들이 오시지 않습니까? 선뜻 안 해드리는 것들을 생각해봤을 때 제가 생각한 영화.
Hi 수하. 안녕하세요. 안녕. 오늘 학교 안 갔어?
수정이 너 영화 보러 갈래? 우리랑?
다음 주 월요일에.
다음 주 월요일에 너 영화 보러 갈래?
우리 한산 볼 거거든.
오빠랑 같이 가면 갈 수 있어요? 알겠어, 끊어.
된대? 엄마가?
네네네.
내가 옛날에 이순신 장군 그 영화하고 비슷해.
왜 예전에 저 밑에 막 보림극장 있고 이럴 때 있잖아요. 있다 아닙니까?
그때는 많이 가셨어요.
그때는 자주 갔어요. 그때는 뭐 보림극장에서 뭐 했습니까?
영화 봤어요?
옛날 진짜 오래된 그런 거 많이 봤어.
그게 한 몇 년 전입니까?
열 몇 살 먹었으니까 뭐 얼마나 오래된.
누수 하지.
예? 영화 시작 전에요?
옛날에는 누수였어.
아, 진짜요?
뉴스 하면서.
네, 하는 뉴스 뭐 이런 건가?
그래.
국기에 대한 경례 하면서.
저 이거 국제시장이랑 영화에서 봤어요.
아, 오셨습니까?
어서 오십시오. 안녕하세요.
신작이네.
따끈따끈한 거로.
아, 빨래는 많이 안 밀려있네.
네, 안 밀려있습니다.
빨래 갖고 와야 되겠네.
백화점 또 문이 여러 개라 가지고 또 헷갈리신다고 버스 가다가 답사까지 갔다 왔습니다.
아이고,
이렇게 좋은 일이,
답사.
좋을 수가.
이렇게 좋은 일이.
오시기 전에 뭐 리액션 맞추고 오신 거 아니었어요?
아니에요.
진심 진심.
아, 안녕하세요. 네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보셔서 아시겠지만 다음 주 월요일입니다. 네. 다음 주 월요일 네, 11시.
11시.
네, 맞아요. 월요일이에요. 아, 왜 이렇게 급하게 오셨어요? 왜 이렇게 급하게 오셨어요?
격리 잘 안 쳐놨네.
5, 2 됐습니다. 내가 이게 87번 타니까 바로 그 남포역으로 가더라고요. 바로 앞에 가더라고요.
처음 보네요. 백화점 문 열리는 거. 이제 답사한 대로 1층 담당자를 지정하겠습니다. 1층 팀장님, 이상배 팀장님. 하고 8층은 봉윤피님이랑 제가 맡고, 사전에 연락 오신 분 32명. 이 연령대는 85세 왕할머니부터 10세 수정이까지 모든 세대가 즐기는 구국의 영웅 이순신의 영화. 될 겁니다, 보통. 예. 자, 위로 위로. 우린 산에 있으니까.
하나, 둘, 셋.
파이팅!
어머님들, 아, 안녕하세요.
왜 이렇게 일찍 오셨어요? 저 이제 버스 정류장 가고 있는데. 엘리베이터로 8층 타고 올라가시면 바로 있습니다.
맞는 것 같은데 아닌 것 같기도.
아니, 온 것 같은데. 호천마을 어머님들!
아닌 것 같은데.
아닌 것 같기도 하고.
상배님. 네, 말씀하십시오. 혹시 어머님들 오셨습니까? 어머님들로 추정되는 분들 오셨는데 구분이 안 됩니다. 네, 조금 전에 네 분 올라갔습니다. 너무 일찍 오신 거 아닙니까? <laughs> 네, 오신 데는 뭐 안 힘드셨어요?
예, 뭐 차 타고 우리가 좀
보림극장. 보림극장. <laughs> 기억도 못한다고요? 오늘 본 거는 기억해 주세요. 예.
역시 어그로 하나 장난이 아니네요. 버스 안에 계신 분들 전부 잘 보고 있습니다. 민망해서 눈을 마주치고 있지 않습니다.
당당히 주십시오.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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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
큰 거 없다.
버스에서 어머니들 많이 내리십니다. 10명 이상.
알겠습니다. 엘리베이터 앞에 대기하고 있을게요.
단체로 오는가 봐요.
네, 잠시만요.
진짜 우리 빨래방 생기고 정말로 이거는 우리가 할 수 없는 걸 이렇게 해주니까 우리 나이 든 사람도 참 좋은 거야. 너무 보여 죽이고.
아니요, 아니요, 아니요.
이건 것 같은데, 주장. 10,000원.
내리시오, 이제. 내려줘야지 내리시오.
그렇습니까? 아이고. 그래도 시내에서 만나니까 새롭네요. 한 버스 타고 오셨어요? 아.
여기서 만나니까 더 사람들이 남한 사람 안 같고.
네. 네. 젊어진 것 같죠? 맞죠? 하나도 나 안 많아 보이는데요? 보였습니까? 반가 반가. 어머, 성함.
22번에 김종민.
22번까지 기억하십니까?
대월순.
어머니다. 영희 어머니.
고마워요.
보셨습니까? 어머니 오셨습니까? 마중 나왔습니다. 네, 일로 가시죠.
찾아 헤매가 싶어서 중간
네, 다 있죠? 상대하고 다 총각들. 왜 가방을 큰 걸 싸오셨습니까? 무겁게.
뭐 누가?
왔네.
Hi.
Hi.
Hi. 어머니 옆집 산다던데? <laughs> 네, 경도. 경도가 애들 데리고 왔어요.
경도가 신청해가지고.
네, 애들도 보여주고 싶어가지고.
진짜 우리 동네는 애가 저 서희가 있거든.
우리 동네에 있는 애 세 개가 다래.
참 할매도 여기 이런 데 한번 나오려면 이것도 나들이거든.
네, 나들이죠. 근데 다 같이 이렇게 본 거는 없지.
없지. 이런 건 없지.
아.
이거는 평생 한 번이다. 처음이다.
평생 한 번이다.
아.
보고 있나? 평생 한 번. 영화관에서 뵈니까 다들 더 예쁘신 것 같습니다. 네. 저희가 뭐 큰 건 준비를 못했고 저희가 만들었거든요. 옛날 보림극장 영화표 똑같이 만들었는데 저희 기념품으로 요거 드릴 거고요. 하고 또 물, 네. 네.
감사합니다.
네.
아, 시원해. 이 맛 안 먹어보면 모르지.
오, 시원한 물.
마셔보면 최고.
영화 시작하니까 재밌게 보세요.
가능성을 열어주지. 시작해봐.
아, 끝났다. 엄마 영화 본 소감 한마디 해주세요.
우리 형님이 해야 돼.
형님이.
우리는 8일로 이제 광복절도 돌아오는데.
네, 15일에 광복절.
정말 이 떠있는 영화 보기는 내 나하고는 처음이라. 진짜 손뼉도 쳐주고 싶고 울고 싶고 내 생에 정말 최고 날인가 싶습니다.
너무너무 오늘 잘 봤습니다. 진짜. 너무너무 진짜 내가 사랑한다고 내가 중간에 사랑합니다 했는데.
자식도 자기들 본다고 부모들 안 보여줘.
지금 식구들 데려가서 골라야지 부모들 안 데리고 가거든. 삼촌들
감사합니다.
잘 봤습니다.
고맙습니다. 잘 봤습니다. 저희는 이제 뒷정리하고 가겠습니다.